네, 오늘은 히어로 대결을 해볼 건데요. 음, 일단은 지금 만든 무슨 사람의 뱀파이어 같은 히어로가 나쁜 놈들 다 꺼내요. 아, 히어로가 토르, 응? 토르는 토르 망치 갖고 공격하고, 골렘은 흙 갖고 공격. 과연 대결은? 슈! 슈! 그 다행히 토르 망치지 깡! 슈! 고! 슈! 고! 토르 일 승. 다음 악당은 파이어 골렘. 파이어 골렘 하이어를 합니다. 하이언톤! 슈! 토르 피 어이 야! 뭐, 뭐야, 지겨 탁! 아, 둘 다 사라졌습니다. <clears throat> 다음 차례는 나무괴물 앤 헐크입니다. 우, 앞으로 스타워즈에 나는 그루트예요. I'm Groot. 우와, 아, 그때 군인 어 이렇게 할까? 아, 근데 중화기병이 나타났습니다. 중화기병 예상을 오차라서 저도 아직 안 만들었는데 군이랑 기관 좋아하니까 중화기병이 야, 하다가 갑자기 냉동 야한 인간이 나왔습니다. 와카 깨끗하트 시끄러워. 메두사 야 딩딩딩. 너 원래 돌려서 난 기계 처리해서 안 통해. 나도 우와 헐크가 골렘이 돼서 사라졌다. 그쉬 야, 드드드드드. 그때 그때 아이스 골렘. 우와. 얼음. 골렘은 특정 효과. 더, 저, 드르르르르르 발사, 부, 아, 부, 드, 저보다 얼음 속에 갇혔습니다. 그런 이유로. 근데 그때 골렘이 김석과, 어, 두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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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시. 하하하하. 갑자기 골렘이 갑자기 불이 나타났습니다. 이 작은 불, 파이어, 과, 두, 파이어 골렘이 되었습니다. <clears throat> 그것을 참다 못해 대통령이 가라 군인들이여 전쟁이다. 파이어 골렘 한대 군대. 근데 헤이 전쟁이 일어났습니다. 군대가 싸웁니다. 아, 그르르 군대가 한대 저말할 겁니다. 전쟁 사이에 시 아니 그때 지원군 전투기. 응. 응? 잠깐 왜 안 뜨지? 응, 다시 렉이 걸렸나 봅니다. 쉬 브르르 파이어 골렘 소멸합니다. 다시 대통령의 평화를 갖고 되는데 그때 갑자기 <clears throat> 뱀파이어가 나타납니다. 너네들의 피를 다 빨아먹겠어. 모든 군대와 대통령의 피해, 전투기 안에 있는 사람의 피해까지 해가지고 엄청난 피해 양이 나왔습니다. 드, 드시, 드시. 음. 음, 맛있겠군. 우와. 저, 우와, 우와, 우와.
그런 도중 다이아몬드가 나왔습니다. 슈, 다이아몬드 굿. 우와, 깨끗하. 아, 이 다이아몬드는 전설의 다이아몬드. 그거 아무도 뚫을 수 없다. 근데 갑자기 딱딱거리가 딱딱딱딱딱딱딱딱딱. 아니, 주쉬. 진짜 완전 싸움. 밑에서부터 찾으면 딴딴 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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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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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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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상한 시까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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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성, 스탠드만, 사람. 잠깐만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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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사람 밑자로 한번 해보시겠습니다. 그냥. 마녀가 됐습니다. 마녀도, 대, 마녀 대회에 참가합니다. 나무규, 군인, 콜롬, 딴딴딴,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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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야, 과연 이 대결 승자는 없어. 이걸로 마치겠습니다.